对于摩西论述的错谬，所带来人类落到这样可悲的 光景中，
모세의 논술에 대한 잘못은 인류를 이러한 슬픈 광경 가운데로 떨어지게 하는 것을 가져왔습니다.
这是没有人类领会过的，没有人领 会过。
이것을 인류가 이해한 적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도 이해한 적이 없습니다.
但是现在都成了我们的诗歌了。
그러나 현재 모두 우리의 시가가 되었습니다.
要知道啊，这样的认识，
알아야 할 것은 이러한 인식은
这就是整个能扭转，
전체를 능히 전환할 수 있습니다.
从错谬成为正确，
잘못된 것에서부터 정확한 것이 됩니다.
从混乱掺混不正确的光景，那是成为神所要的，是纯洁 无杂的。
혼란과 혼재와 부정확한 광경에서부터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순결하고 흠이 없는 것이 되게 합니다.
所以 感谢主，
그러므로 주께 감사드립니다.
认识是为着实行。
인식은 실행을 위한 것입니다.
到了这时期，已经到了要终极总结最关键的时刻，
이 시기는 이미 최종 종결을 하려는 가장 관건의 시각에 이르렀으며 행동으로 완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是要靠行动来完 成的，不是靠认识来完成。
인식으로 완성하는 것이 아닙니다.
认识是为着要产生行动，是靠行动来完成神要完成的。
인식은 행동을 산출하기 위함입니다. 행동으로 하나, 하나님께서 완성하시려는 것을 완성합니다.
这就是他造人的意义价值隐藏的奥秘，才会有人类活 在地上。
이것이 바로 그분께서 사람을 지으신 의와 가치에 숨겨진 비밀입니다. 그러므로 인해 인류가 땅에 살고 있습니다.
所以这行动，世上啊，芸芸众生，这么众多的人，到底有谁能有份于在末了这关键时刻时期里，神所在进行并要完成的 行动呢？
이 행동은 세상에 많은 사람들, 이 많은 사람들 중에 도대체 누가 능히 마지막 관건의 시각과 시기 안에서 하나님께서 진행하시고 반드시 완성하시려는 이 행동의 분깃을 갖는가?
这就叫做恩典，
이것을 가리켜 은혜라고 합니다.
称之为 逾格的恩典。
이를 가리켜 격을 뛰어넘는 은혜라고 합니다.
何为逾格啊？
무엇을 가리켜 격을 뛰어넘, 뛰어넘는다고 합니까?
基督徒众 多，不要说是世上没有啊，那异异教徒啊，外真没有信的世人等等，不要说是那些人啊，多少亿，基 督徒
그리스도인들은 너무 많습니다. 세상에 이교도들이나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 그러한 자들이 몇 억이 되는지를 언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也是无数，有多少人我们呢无 法统计。
그리스도인 또한 무수히 많습니다. 얼마만큼인지 우리는 통계를 낼 수가 없습니다.
但是逾 格，逾什么 格啊？
그러나 격을 뛰어넘는 것, 무슨 격을 뛰어넘는 것입니까?
逾过基督徒的格，
그리스도인의 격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逾格。
격을 뛰어넘습니다.
历史以来，神学家、经学家、解经大师，这属灵大汉呢，都不缺乏。
역사 역대의 신학자, 성경학자, 성경 해석대가 이러한 영적 거장들은 모두 부족함이 없습니다.
但是他们的格，哎，就是这样而已。
하지만 그들의 격은 이러할 뿐입니다.
我们知道了吧？
여러분 아시겠죠?
这就是现在基督徒的格，
이것이 바로 현재 그리스도인의 격입니다.
就是在那里照着所以为的认识的开启，以为这就是 全部，他们就在停留在这样的一种啊境界里。
바로 그곳에서 맞다고 여기는 인식의 열림을 따라 이것이 다라고만 생각합니다.
这成了他们 的限 制了， 成了他们 的这范围了，这就是他们的格了，就是这么。
그들은 모두 이러한 일종의 경계 안에서 머물러 있으며 그들의 제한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범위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격입니다.
感谢主，
주께 감사드립니다.
逾格的恩典。
격을 뛰어넘는 은혜,
我们现在所认识的这逾格，已经 超越了所有的论述，超越了所有的呃认识，以为
우리가 현재 인식하는 이 격을 넘는다는 것은 이미 모든 논술을 초월했습니다. 모든 인식과 생각을 초월했습니다.
我已经都超越了，
이미 다 초월했습니다. 이 초월은
而这超越是为着行 动。
행동을 위한 것입니다.
若 没有这样的超越，无法完成在这时期的神要完成，
만약 이러한 초월이 없다면 이 시기에 하나님께서 완성하시려는 것을 완성할 법이 없습니다.
无法满足把主接回来的条件。
주를 모셔오는 조건을 만족할 법이 없습니다. 주께 감사드립니다.
感谢主，时机满足了，所 以这逾格的启示也临到了，而这产生出来逾格的行动也正在进行。
시기가 만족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격을 뛰어넘는 계시가 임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격을 뛰어넘는 행동을 산출하였으며 또한 진행하고 있습니다.
太好了，所以要有份 行动。
너무나도 좋습니다. 다만 행동의 분깃을 가져야 합니다.
对了，这就是我们现在啊，已经超过八 百多人了，有份于这第四十次的 行动啊，
맞습니다. 우리는 현재 이미 팔백 명이 넘는 이들이 이 사십 차 행동의 분깃을 갖고 있습니다.
有没有？
그렇지 않습니까?
是只有三十二位吗？
단지 서른두 명뿐입니까?
凡有份于这行动的，请举 手。
이번 행동의 분깃을 가진 자는 손을 들어보십시오.
真好，这就叫 行动。
참으로 좋습니다. 이것을 가리켜 행동이라고 합니다.
所以感谢主，
그러므로 주께 감사드립니다.
我们在神末了这 时期所在进行的，有充分的 认识，而有超绝所在进行的的得胜 的行动，必要快快满足主回来的条件，把主接回来，真好。
우리는 하나님의 마지막 시기에 진행하신 행동에 대해 충분한 인식을 갖고 있으며 또한 탁월하게 진행하고 있는 승리 행동이 있습니다. 필히 속히 주께서 돌아오시는 조건을 만족시켜 주를 모셔옵니다. 참으로 좋습니다.
四十次的行 动
사십 차의 행동,
即将在下个月
머지않은 다음 달 이십 일
二十号，我们就要开展前往 犹太地了。
우리는 개척하러 유대 땅으로 나아갑니다.
你们正在 积极的在装 备，
여러분들은 현재 적극적으로 장비하고 있습니다.
条件也要陆续盼望快速的能 满足这开展的条件。
조건 또한 계속해서 속히 능히 이 개척의 조건을 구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感谢主，
주께 감사드립니다.
这一次的行动，
이번의 행동은
这圣灵的运行是这么强而有力的，显在凯旋的行列中，
성령의 운행하심이 이렇게도 강하고 힘있게 개성행렬 가운데 나타나므로 또한 머지않아 유대 땅의 개척성에서도 나타날 것입니다.
也即将显在犹 太地的开展上。
이 시각,
在这时刻，这段时 间里，
이 기간 동안에
关于和神之间关系的扭转，
하나님과 사이의 관계를 전환하여
建立起正确的关系，
정확한 관계를 건립합니다.
不在历 史的错谬里，
다시는 역사의 잘못된 것 안에 있지 않을 것입니다.
不在错误的论述 里，乃是全新的
다시는 잘못된 논술 안에 있지 않을 것입니다. 바로 완전히 새롭습니다.
和神建立起他所要的关系和回应，
하나님과 그분이 원하시는 관계와 호응을 건립할 것입니다.
这是他要的回应，
그것은 그분께서 원하시는 호응입니다.
没有别的原因，只因为四十次 的行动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십 차의 행동이
即将进行，
곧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所以这些启示就在这当儿就向我们打开了。
그러므로 이러한 계시가 이때에 우리에게 열렸습니다. 주께 감사드립니다.
感谢主。我们 要知道，这样的启示不止扭转，不仅在扭转我们的认 识，我们和 神的关系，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러한 계시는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전환할 뿐만 아니라
为着乃是要去扭转犹太人和他们所以为的，他们所跟 随的
바로 유대인과 그들이 생각하고 있고 그들이 따르고 있는
的神的关 系，要去扭转他们。
하나님과의 관계를 전환시키기 위함입니다. 가서 그들을 전환시키려 합니다.
感谢主，真好，勇士 们，勇士 们，
주께 감사드립니다. 참으로 좋습니다. 용사 여러분, 용사 여러분,
四十次的 行动，我们全体出征，
사십 차의 행동, 우리 전체가 출장합니다.
一同有份，
함께 분깃을 갖고 속히
快快把见回来。
주를 모셔옵니다.
神的经纶
하나님의 경륜은
是由神开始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시작되고 계획되며
在计划、在安排、在进行 并要完成的。
안배되고 진행되며 또한 반드시 완성될 것입니다.
这经纶从有人类以来，
이 경륜은 인류 이래부터
就逐渐逐渐的向人打 开，人认识神的经纶。
점차 점차 사람에게 열려 하나님이, 사람이 하나님의 경륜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但直 到现在，所认识的 都可以说是局部的。
그러나 현재에 이르기까지 인식하고 있는 것은 부분적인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到了这最重要关键的时刻来到，
이 가장 중요하고 관건의 시각에 도래하여
他隐藏在他自己里面的奥秘，
그분 자신 안에 감춰진 비밀, 즉
也就是神经纶的奥秘，
하나님의 경륜의 비밀을
已经全然向人 打开了。
이미 사람에게 완전히 열어주셨습니다.
首先向我们打开，
우선 우리에게 열어주셨습니다.
也会向所有的
또한 모든 믿는 이들에게 열어주실 것입니다.
有心的人打开。神
하나님,
这是最奥秘的，就是 神。
가장 비밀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神到底他是是怎样？
하나님이
这这没有办法推论，只有他向人打开，人才能领会一些；
어떠하신지는 추론할 방법이 없습니다. 오직 그분께서 사람에게 열어주셔야 사람은 비로소 조금 이해할 수 있습니다.
向人启示，人才能知 道一些。
사람에게 계시해 주셔야 사람은 비로소 능히 조금 알 수 있습니다. 주께 감사드립니다.
感谢主，启示这奥秘、隐藏奥秘的打开，
계시, 이 숨겨진 비밀을 열어주심은 맨 먼저 사람으로 하여금
首先就是让 人知道神是怎样的一位神。
하나님이 어떠하신 하나님이신지를 알게 하십니다.
要说明他，这是无法说明的，因为这认识他这么奥秘的一位神，人无法能 说明神。
그분을 설명하려 해도 그분을 설명할 법이 없습니다. 그분은 이렇게나 비밀스러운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능히 하나님을 설명할 법이 없습니다.
所以历史以来有很多对神所下的 定论，他是什么了？
그러므로 역사 이래 많은 하나님에 대해 내린 정의는 그분은 무엇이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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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서로 다른 생각을 발표하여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시다라고 했습니다.
他是什么？什么？有很多不同的那发表，认 为神就是怎样的一位神，那些都是人的看法。直到现在，我们只有能领会 说他到底他是怎样的一位神， 也就是他在做什么，
이것들은 모두가 사람들의 견해입니다. 지금 이르기까지 우리는 단지 그분이 도대체 어떠한 분이시다라고 이해할 뿐입니다.
他在 进行什么。
즉 그분이 무엇을 하셨고 그것을 무엇을 진행하고 계시는지는 그분의 이러한 행동이 있을 때에 사람은 곧 하나님에 대해 조금 인식할 수 있습니다.
只 有他有这样的一些 行动的时候，人对神啊就能有一 些认识了。
주께 감사드립니다.
感谢主，在神 的经纶里所隐藏奥秘的是神，另外隐藏的奥秘也 就是撒旦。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감추어진 비밀은 하나님이십니다. 다른 하나의 감추어진 비밀은 또한 바로 사탄입니다.
在神的 经纶里有这两个奥秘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이 두 개의 비밀이
存在在经 纶里，由神在进行的，他所计划、所安排、所在推动、所在进行 并要完成的，有一个目的，也就是撒旦。
경륜 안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행하시고 그분이 계획하시며 안배하시고 추진하시며 또한 진행하셔 반드시 완성하실 하나의 목적은 또한 바로 사탄입니다.
他要 在撒旦身上做成神 要做成的事，
그분께서는 사탄 선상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이루시려 하십니다.
这就称之为 神的经纶。
이를 가리켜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합니다.
但是撒旦 他也是个奥秘。
그러나 사탄 역시 하나의 비밀입니다.
我们 要知道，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在神的经 纶里，这是在眼所不见的 领域里所在进行的，不是在眼所见的领域 里有在进行的，不是，是在 眼所不见里在进行，然后还逐渐的在眼所能见的领域里呢展现出来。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는 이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역 안에서 진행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영역 안에서 진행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역 안에서 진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후에 점차 눈으로 능히 볼 수 있는 영역 안에서 전람되어 나옵니다.
所以我们对 神的认识，
그러므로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인식은 이 비밀한 계시를 현재 열어주심으로 우리가 곧 알게 되었습니다.
这奥秘的启示，现在打开我们 就知道了。也就是这段时 间，你们片片段段的，就从我对你们的交通里，你们都 知道了一些。
바로 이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조각조각 끊어진 나의 여러분에 대한 교통 안에서 여러분은 다소 알게 되었습니다.
神，
하나님, 그분은 산자의 하나님이십니다.
他是 活人的神，神是 称无 为有的神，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神是赐人生命的 神，神是光，神是爱，神是生命。
하나님은 사람에게 생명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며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생명이십니다.
哎，这些对你们来说，你们已经啊逐渐在对神的认识上，就能啊越来越有正确的认识。
이 부분들은 여러분에게는 이미 점차 하나님에 대한 인식상에서 능히 갈수록 정확한 인식이 되었을 것입니다.
但是这些 都称之为启示，启示也就是一种说明、一种领会里的发表，
그러나 이 부분들을 가리켜 계시라고 합니다. 계시는 일종의 설명, 이해 안의 발표입니다.
也就是论述。
곧 또한 곧 논술입니다.
摩西他的 论述，他是有根据的论述，他根据什么呢？
모세 그의 논술은 근거가 있는 논술입니다. 무엇을 근거로 하는가 하면 역시 하나님의 그에 대한 말씀하심입니다.
也是根据神对他说话，向他显现，所以呢，他就啊有个他的 论述的开始。
그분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의 논술이 시작되었습니다.
论述是是什么呢？
논술이 무엇입니까?
神显现不是一直和他同在，一 直就在 神的呃就是这样 啊，一直不断的告诉他， 不是神的显现，就是显现之后，就是 这样显现了， 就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 계속해서 그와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고 계속 끊임없이 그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타나심은 그분께서 나타나신 후에 단지 그렇게 나타나신 후에 그분은 다시 보좌로 돌아가셨습니다.
人吃人，神啊又回到他宝座上去了。所以摩西接着而来的论述的错误，就是在解读上，他用他的想法，用他的观念来作为他所论述发表的依据了。
그러므로 모세에 이어지는 논술의 잘못은 바로 해석상에서 그의 생각과 관념을 사용하여 그가 논술하는 발표의 근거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他的发表是他观念的发表，是他思维的发表。
그의 발표는 그의 관념의 발표입니다. 그의 생각의 발표입니다.
这些我们现在都知 道了。
이것들은 우리가 현재 다 알고 있습니다.
他的论述，首先就是他的论述。
그의 논술, 맨 먼저 그의 논술은 하나님을 말했습니다.
他说神，但他所具体展现出来的是文字，
그러나 구체적으로 드러내 보인 것은 문자입니다.
是文字。
문자입니다.
他在 西乃山上，神向他显 现，神的使者向他显现了。
그가 시내 산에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 보이셨습니다.
他从下山上下来，他带下来什么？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습니다. 그가 산, 산에서 가져 내려온 것이 무엇입니까?
两块法板，两块石板。
두 개의 법판입니다. 두 개의 돌판입니다.
所以他的论述开始就已经错误了。
그러므로 그의 논술의 시작에서부터 이미 잘못되었습니다.
他用文 字来代替神了。
그는 문자를 가지고 하나님을 대치했습니다. 그 후
所以之后与摩西教训有关的一 切都在文字里进行，无论是律法，无论是诫命，无论是规条，无论是啊典章，无论是所在进行的一切与神有关 的事，都是用文字在发表，作为行动实行的根据。
모세의 교훈과 관련된 모든 것이 다 문자 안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율법이든 계명이든 규례이든 법전이든 무엇이든 하나님과 관련된 모든 유관한 것은 다 문자를 사용해 발표하여 행동 실행의 근거로 삼았습니다.
这是摩西他产生出来的错谬是这样的开始的，而这历史就再也没有改变过了，一直不断存在到今天，
모세가 산출한 잘못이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이 역사는 다시 바뀌지 않았습니다. 계속 끊임없이 오늘에까지 존재합니다.
都是用文字在取代神。
문자가 모두가 문자를 사용해 하나님을 대체하는 것입니다.
到了新 约依然 没有改变。
신약에 이르러서도 여전히 바뀌지 않았습니다.
人读圣经，宝贝圣经， 以为这就是神啊，是。
사람들은 성경을 읽고 보배로 여깁니다.
但是我们要知道，
그것은 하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关于这些 启示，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러한 계시에 관한 것, 이는 일종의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신지를 이해하게 하기 위한 것이지, 이것을 가지고 사람이 필히 준행해야 하고 필히 이러한 계명에 따라
那是一种让人领会 神是怎样的一位神，而不是用这些来作为人必须遵行、必须要照这样 的诫命、照这样的典章、照 这样的去实行，不是的，它是 让人知道说，哦，神原来是一位 啊，你叫人说不要说谎，哦，原来他是不说谎 的神。
또한 이러한 법전에 따라 그렇게 실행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으로 하여금 오, 하나님은 원래 이러하신 분이시구나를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사람에게 거짓말하지 말라고 하신 것은 원래 그분은 거짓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심을 그 사람에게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但是摩西说不可以说谎，说 谎就要受 审判，就要受惩治，就要 受刑罚，这 是他的论述。
그러나 모세는 거짓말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거짓말하면 심판을 받고 처벌을 받으며 형벌을 받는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그의 논술입니다.
所有所有的律法的产生，就变成是一个来作为审判、作为定罪、作为刑罚的根据。
모든 율법의 산출이 심판과 정죄와 형벌과의 근거가 되어버렸습니다.
你看 这样的错谬，
여러분, 이러한 잘못을 생각해 보십시오.
你们想这样的错谬是大还是小？
이러한 잘못이 큽니까? 아니면 작습니까?
大到无以为比。
그 크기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神只是让人知 道说不可杀人，
하나님께서는 단지 사람으로 하여금 사람을 죽이지 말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但是摩 西说杀人的就要杀 偿命，杀 人的就必要被杀。
그러나 모세는 사람을 죽인 자는 목숨을 대가로 치러야 한다고 말하였습니다. 사람을 죽인 자는 반드시 목, 죽임을 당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无论是什么，他的论述总带来 一个审 判、定罪和刑罚，没有一个点脱开这个法则，这是他的法则。
그의 논술이 무엇이 되었든 종국에 가져오는 것은 심판과 정죄와 형벌입니다. 어느 하나도 이 법칙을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延续到 了新约，延续到了现在，所有新约的这些书 信都 是由当时的主耶稣的门徒写 的，也是犹太人，
이것이 그의 법칙입니다. 신약에까지 연속되고 지금에까지 연속됩니다. 모든 신약 서신은 다 당시 주 예수의 제자들이 쓴 것입니다. 역시 유대인입니다.
都是犹太人，所以他们的论述仍然没有脱开他们里面的那些观念，他们的思维，受摩西教训影 响那些 成分，他们都没有脱离。
모두가 유대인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논술은 여전히 그들 안에서의 관념과 그들의 생각을 벗어나지 못하였습니다. 모세의 영, 교훈의 영향을 받은 그러한 성분들을 그들은 벗어나지 못하였습니다.
所以在新约里依然 存在的就是这 样的一个，
그러므로 신약 안에서 변함없이 존재하고 있는 법칙을 사용해 말하고
用法则来说吧，它的性质来说吧，就是这样的一种性质。
그것의 성질을 사용해 말했습니다. 바로 이러한 성질입니다.
现在我们要知道，神他既是我们知道的 就是他的发表，说神是活人的神，这启示正确，这样的启示，这样的发表是正确。
지금 우리는 여러분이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이 그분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바로 그의 발표입니다. 말하기를 하나님은 산자 하나님이십니다.
他是称无为有，叫死人复 活，这样的论述，这样的启示，这样的发 表 是正确 的。
이 계시는 정확합니다. 이 계시, 이러한 발표는 정확합니다. 그분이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죽은 자를 부활케 하신다는 이러한 논술과 계시는 와 발표는 정확합니다.
正确的发表，正确的论 述，为着 就是要让人 来照着这样的领 会来 能有实 行。
정확한 발표와 정확한 논술은 사람으로 하여금 그들의 이해에 따른 실행을 갖기 위한 것입니다.
所以我们现在不 仅在于说认识神，他是啊主耶稣基督的神，他是活人的神，是啊 称无为有，叫死 人 复活的神，就是这样的发表。
그러므로 우리는 현재 단지 하나님을 인식하는 것뿐만 아닙니다. 그분은 산자의 하나님이시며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죽은 자를 부활하게 하십니다.
那我们 就认识神了吗？
바로 이러한 발표입니다.
不，还 要更进 一步来领 会，在这样的一 个认识里，我们 到底怎么 来跟随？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인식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여전히 한 걸음 더 나아가 이해해야 합니다. 바로 이러한 인식 안에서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따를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这才是重 要。一切的实行，一切的启示，都是为着 实行。
이것이야말로 중요합니다. 모든 계시는 다 실행을 위한 것입니다.
对神 有新的认识，有新的论述，当然 也要产生出新的 实行、新的行动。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인식과 논술을 갖는 것은 당연히 새로운 실행과 새로운 행동을 또한 산출해야 합니다.
这是 我们呢跟随的人，我们要有这样啊正确的概念。
이는 따, 따르는 우리가 이러한 정확한 개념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所以， 对于神脱离摩西的错谬，接着进入到 正确的领会里，我们就是要如何 让我们的实行，让我们的跟随，让我们的行动是 正确的。
그러므로 하나님에 대한 모세의 잘못을 벗어나고 이어서 정확한 이해 안에 진입함으로 우리가 어떻게 실행하는지를 알아 우리의 따름과 행동이 정확하게 되어야 합니다.
神
하나님은
他是灵，
그분은 영이십니다.
灵
영은
会进到人里面，
사람 안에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所以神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분의 논술 안에서 산출된 실행의 첫 번째가 그분은 영이시다라는 것입니다.
他论述里所产生出来的 实行，第一就是他是灵，接着灵会产生出这灵的运行而有的展现，
이어서 영은 운행하심으로 인한 나타나심이 있습니다.
就是
바로
敬虔，
경건이며
也就是神的儿 子。
또한 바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灵会产生出神的儿子，
영은 하나님의 아들을 산출할 수 있습니다.
神的儿子接 着进而就会啊达到永远的生命。
하나님의 아들은 더 나아가 영원한 생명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记 得关于神，他在实行上，我 们要跟随，我们就要这样的领 会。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에 관한 실행상에서 우리는 따라야 하며 우리에게 이런 이해가 있어야 합니다.
他 是灵，
그분은 영이십니다.
他会产生出神的儿子，而达到的结果就是永远的生命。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을 산출하며 도달하시려는 결과는 바로 영원한 생명입니다.
这样清不清楚？
이러면 분명하십니까?
但这是实行哦，当然 要有认识，但必 须要有这 样的认识 而有的实行。
그러나 이것은 실행입니다. 당연히 인식이 있어야 합니다. 필히 이러한 인식으로 인한 실행이 있어야 합니다.
所 以对于灵，到底什么叫 做灵，我们要认识，而且 要实行。
그러므로 영에 대해 도대체 무엇을 가리켜 영이라고 하는지를 우리는 인식해야 하고 또한 실행해야 합니다.
神是说话的神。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现在我们在读到约翰福音， 他开始的这些话都 是非常正确的启示而有的发表。
현재 우리가 읽고 기도하고 있는 요한복음의 시작에서 이러한 말씀은 너무나도 분명한 계시에 의한 발표입니다.
太初有话，话 与神同在，话 就是神。
태초에 말씀이 있었으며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으니 말씀이 곧 하나님이십니다.
这话太初与神同在，万有是借着他成的，凡已成的，没有一样不是借着他成的。
이 말씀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만유는 그분에 의해 이루어졌으니 무릇 이미 이루어진 것이 하나도 그분에 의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这是不是我们这 几天所读到的？
우리가 요 며칠 읽고 기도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哎，这这 样的论 述非常正确。
이러한 논술은 너무나도 정확합니다.
所以我们要认识说，原 来神是话，神不是文字，就 不要用文字来取代神，那就是偏离的，非常可 怕。
그러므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말씀이시며 하나님은 문자가 아니십니다. 그러므로 문자로 하나님을 대처해서는 안 됩니다. 라는 것입니다.
偏离 的就是用 文字取代神。
그것은 빗나간 것이며 너무나 무서운 것입니다. 빗나간 것은 바로 문자로 하나님을 대처한 것입니다.
不，神是话，话是非常奥秘的
아닙니다. 하나님은 말씀이십니다. 말씀은 너무나도 비밀입니다.
话。我们这个人会说话，神是话。
우리 이 사람은 말할 수 있습니다.
这话是什么？
하나님은 말씀이십니다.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话就是一种运行所产生出来的一种发表。
말씀은 운행에서 산출되는 일종의 발표입니다.
所以神是话，记得这他说的话，当听见的人
그러므로 하나님은 말씀이십니다. 기억하십시오. 이 그분이 하신 말씀을 사람이 들을 때 사람 안으로 들어오시어 이 말씀이 영이 되십니다.
进到人里面，这话 就成为灵。人领受神的话， 就领受了 神的灵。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면 곧 하나님의 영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这样的，这这是啊经纶里的奥秘。
이것은
但我 要啊，今天要一点一点的跟你们说，那说了你们能在认识上 正确，然后你们去实 行上，你们才不至于啊有一些啊偏 离或有一些啊错误。
경륜 안의 비밀입니다. 오늘 나는 조금씩 여러분에게 말하려 합니다. 말해서 여러분의 인식에서 정확해지고 다음으로 실행에서 빗나가지 않고 잘못되는 것들이 없게 할 것입니다.
所 以当听见的话在我们外面是话，我 在对你们说话，你们听见的这声音 是话，是一种发表。
그러므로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밖은 말씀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말하고 여러분은 그 소리를 듣습니다. 이 말은 일종의 발표입니다.
这话，当我们听见神的话进 到我 们里面来， 进到哪里来啊？
이 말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안으로 들어오십니다. 어디에 들어오십니까?
进到我们的心里来了。
우리의 마음 안에 들어오십니다.
你的心，哎，就有神的话进来了。
당신의 마음에 곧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시는 것입니다.
所以在你的心里，就有 神的灵在你的心里了。
그러므로 당신의 마음 안에 곧 하나님의 영이 당신의 마음 안에 계시는 것입니다.
这话在人里面的灵，它会 运行，会运行之后，从人里面又会啊发表出来，又会展现出来。
이 말씀, 사람 마음 안의 영이 운행하실 것이며 운행하신 후 사람 안에서부터 또한 발표해 내실 것입니다. 또한 나타내실 것입니다.
所以信的人，这 运行的灵产 生所说的 话，这 也是灵，
그러므로 믿는 사람 안에서 이 운행하는 영이 산출해 하시는 말씀, 이 또한 영이십니다.
这也是灵。
이 또한 영이십니다.
这样的灵是由谁 说的呢？
이러한 영은 누가 말하는 것입니까?
说的人，他说这种 话的人，他就会产生 改变，改变成为 神的儿子，
말하는 사람, 이러한 말씀을 말하는 사람은 바로 바뀜을 산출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바뀔 것입니다.
也就称之为敬虔。
또한 곧 경건이라고 칭합니다.
敬虔就是神在肉身 显现。
경건은 바로 하나님께서 육신으로 나타나심입니다.
所以这话这灵在我们里面所运行的过程，在我们身 上，使我们成为神的儿子。
그러므로 이 말씀, 이 영이 우리 안에서 운행하시는 과정이 우리 선상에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십니다.
这 生命的度量会有不同，但性质是一样的，就是神的儿子。
이 생명의 도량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질은 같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这样神的儿子这 样的进行，到底在进行什么？
이러한 하나님의 아들의 이러한 진행은 도대체 무엇을 진행합니까?
进行的结果就叫做永远的生命。
진행의 결과를 가리켜 영원한 생명이라고 합니다.
永远的生命就是一直活，一直活，永 永远远是永远的生命， 不是人的生命，是永远的 生命。
영원한 생명은 바로 계속 살고 계속 살아 영원 무궁토록 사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사람의 생명이 아닙니다.
这是结果。
영원한 생명입니다. 이것은 결과입니다.
神的经纶里，他在进 行在人身上，他在人受造的人里面 所在进行所要达到的结果，就是这 样的一个历程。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그분께서 사람 선상과 지음받은 사람 안에서 진행하시고 도달하시려는 결과는 바로 이러한 역정입니다.
领不领会？
이해하시겠습니까?
在这样的历程里，这些都还是属于知识，还是属于启示。
그러므로 이러한 역정 안에서 이러한 것들은 다 여전히 지식에 속하고 계시에 속하는 것입니다.
在我们 实行，在我们的 经历上，首先在我们里面所产生出来的，对于啊灵对这 话灵，然后成为啊 肉身显现的神的儿子， 然后达到永远的生命。
우리의 실행과 체험 안에서 우선은 우리 안에서 산출되어 나오는 영에 대해, 말씀에 대해 영이 이어 육신으로 나타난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이어 영원한 생명에 도달하는 이러한 역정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체험하고 어떻게 진행합니까?
这样的历程里，我们怎 么在经历，怎么在进行呢？每 天所在进行，我们怎么在 跟随呢？
매일 진행하는 것입니다.
首 先，它会开启，在我们的心里会有开启。
우리가 어떻게 따르고 있습니까? 맨 먼저 그분께서 열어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안에서 열어주실 것입니다.
这开启都是属神的，都是属灵的，都是属天的，不 是属地的，不是 属人 的，这叫 做开启。
이 열어주심은 모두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모두가 영에 속한 것입니다. 모두가 하늘에 속한 것입니다. 땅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首 先，它就 是开启，在我们的心里，它开启。
사람에게 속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가리켜 열어주심이라고 합니다. 맨 먼저 그분께서 열어주십니다.
开启之 后，它 就是开启就会运行。
우리의 마음 안에서 우리에게 열어주십니다. 그분이 열어주신 후에 즉시 운행하십니다.
这样 的开启，它会运行。
이러한 열어주심은 곧 운행하심이 있습니다.
运 行接着就会有引导。
운행하신 후에는 이어서 인도가 있습니다.
引导之后，就会展展现出得胜。
인도 후에는 곧
这是在我们的经历中，我们要这 样正确的来跟随，有开启，
승리를 나타내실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체험 가운데 우리는 이렇게 정확하게 따릅니다.
有 运行，有引导，有 得胜，就是超越。
열어주심이 있고 운행이 있으며 인도가 있고 승리가 있습니다. 바로 초월입니다.
有超越，有得胜。
초월이 있으면 승리가 있습니다.
这是在我们经 历中，我们要有 这样的一个领会认识。
우리의 체험 가운데 우리는 이러한 이해와 인식을 가지고 우리의 길을 이렇게 가야 합니다.
我们的路是这样在走，我们 所走的路是这样的 一个生命的路，
우리가 가는 길은 이러한 생명의 길입니다.
领不领会啊？当然，这要说明还需要花时间，我会慢慢有点有些 说明，每个主日我都会有 些说明。
이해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이것을 설명하는 데는 시간을 써야 합니다. 내가 천천히 조금씩 설명할 것입니다.
但是这样啊，这论述要 让你们 很清楚的知道是 这样在进行的。
매주일마다 내가 조금씩 설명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논술은 여러분 하여금 이렇게, 이렇게 진행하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这 是关乎神这位奥秘的，他住在人 所不能靠近的光中，从来没有 人见过神。
이는 하나님에 관한 것입니다. 비밀하신 이분, 사람이 가까이할 수 없는 빛 가운데 계신 분, 어떤 사람도 하나님을 본 적이 없으나 그분의 열어주심으로 인해, 그분의 비밀을 열고 계시를 열어주심으로 인해 사람은 조금 알 수 있습니다.
因着他的开启，他的奥秘的打开，启示的开 启，人就知道了一些，知道了一些。所以呢，今天我们所得着的开启，这是超越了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얻은 열어주심은 이는 초월하고
预格的，让我们得着这超绝预格的启示，我们就知道了，
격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탁월하시고 격을 뛰어넘는 계시를 얻게 하심으로 우리는 곧 알게 되었습니다.
清楚吗？所 以这样的一个认识，我们对神，我 们就知道，原来他是活人 的神，他是怎么个活法？
분명합니까? 그러므로 이러한 인식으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분은 산자의 하나님이십니다.
怎么人会活？
그분은 어떻게 살아, 어떻게 살게 하십니까?
就是在 这样的历程里，人就会活。
이, 어떻게 사람이 살 수 있습니까?
怎么会称 无为有？
바로 이러한 역정 안에서 사람은 곧 살 수 있습니다.
就在这样的历程 里，就 会啊称无为有。
없는 것을 있게 하실 수 있으십니까? 바로 이러한 역정 안에서 없는 것을 있게 하실 수 있으십니다.
他怎么是叫死人复活？
어떻게 죽은 자를 부활하게 하실 수 있으십니까?
这 怎么会啊？人会活过来？就是在这样的一个 运行历程，人就会活过来。
어떻게 사람이 살아날 수 있습니까? 바로 이러한 운행과 역정 안에서 사람은 곧 살아날 수 있습니다.
所以这不是知识道理。我们要 知道，所有的 启示都是为了实 行。
그러므로 이것은 지식과 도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모든 계시는 다 실행을 위한 것입니다.
所以我们在实 行上，我今 天这样啊简要的 告诉你们，是这样在进行 的，
그러므로 나는 실행상에서 오늘 여러분에게 간략하게 이렇게 진행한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领不领会？好，我盼望你们呢要领会。
이해하시겠습니까?